몇 점 맞았어? 다 맞았어? 어떤 학원을 보내야 할지, 어떤 문제집을 풀어야 할지, 옆집 아이는 벌써 중학교 선행을 한다는데 우리 아이는 괜찮을까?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수학 공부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어떤 학원을 보내야 할지, 어떤 문제집을 풀어야 할지 정말 막막하고 답답하실 때가 많으시죠? 특히 대치동이란 말만 들어도 왠지 더 복잡하고 어렵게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옆집 아이는 벌써 중학교 선행을 한다는데 우리 아이는 괜찮을까? 개념은 대충 넘어가고 일단 문제만 많이 풀리면 되는 거 아닐까? 아이가 수학을 너무 어려워하는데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 저도 대치동에서 수많은 아이들이랑 학부모님들을 만나면서 그런 고민들을 얼마나 많이 하시는지, 얼마나 마음 졸이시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답답함을 조금이나마 해소해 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대치동 수학하면 빠른 선행이나 어려운 심화만을 떠올리시지만 제가 깨달은 대치동 수학의 진짜 핵심은 바로 탄탄한 기초 위에 쌓는 깊이 있는 이해입니다. 절대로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학은 마치 높은 건물을 짓는 것과 같아요. 멋지고 웅장한 건물을 올리려면 가장 먼저 무엇이 튼튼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땅속 깊이 박힌 기초, 개념이 튼튼해야 합니다. 기초가 부실한 건물은 아무리 겉모습이 화려해도 작은 충격에 쉽게 흔들리고 무너지기가 쉽습니다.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초등 시기에 개념이라는 기초를 대충 다지면 학년이 올라가서 배우는 어려운 내용들이 모래성처럼 쉽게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문제 푸는 기술을 가르치기 전에 이 개념이 왜 나왔을까? 이 원리가 우리 생활에 어디에 쓰일까와 같이 개념 자체를 가지고 깊이 탐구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개념의 원리를 깨치게 도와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은 초등학교 시기에 구체적으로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학년별로 조금 더 자세한 로드맵을 알려드릴게요. 대신 아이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우리 아이에게 맞는 속도로 조절해야 합니다. 자, 1학년부터 2학년까지는 개념 놀이로 수감각과 연산 기초를 다져야 해요. 이 시기는 수학을 딱딱한 공부가 아닌 놀이처럼 느끼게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이들에게 수학은 재밌다는 인식을 심어줘야 돼요. 수감각 익히기, 마트에서 물건을 세요. 계단을 오르며 숫자를 세요. 가족들 숟가락 개수를 세요. 이처럼 생활 속 모든 것이 수학 놀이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이에게 이거 몇 개야? 하고 물어봐 주신 적 있으신가요? 작은 질문 하나가 아이의 수 감각을 깨워요. 그리고 연산의 기초. 사과가 3개 있는데 2개를 더 주면 몇 개지?
처럼 구체적인 상황을 통해 덧셈, 뺄셈의 개념을 이해하게 해주세요. 손가락으로 세든 블록을 사용하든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3개와 2개가 합쳐지면 5개가 된다는 개념을 아는 거예요. 단순히 3 더하기 2라는 계산 결과만 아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연산은 정확성이 중요하지 무조건 빠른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혹시 아이에게 무조건 빨리 풀라고 재촉하고 계시진 않나요? 다음, 수학 그림책 활용이에요. 글 없는 수학 그림책을 보며 아이가 자유롭게 이야기를 만들고 수학적 상황을 상상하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그림에는 동그라미가 몇 개 있을까? 세모 모양은 어디에 숨어 있을까? 같은 질문을 던져보세요. 초등학교 3학년부터 4학년까지 사고력 확장과 도형 측정 개념 심화입니다. 이 시기부터는 곱셈, 나눗셈 등 좀 더 복잡한 연산이 나오고 도형, 측정 개념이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연산 원리를 이해해야 돼요. 곱셈은 덧셈을 여러 번 하는 것과 같다는 원리를 이해하고 나눗셈은 똑같이 나누는 것 또는 묶어 세는 것이라는 개념을 확실히 잡아야 합니다. 혹시 아이가 나눗셈 문제를 풀면서 계속 헷갈려 하면 나누는 개념 자체가 흔들리고 있는 건 아닐지 확인해야 돼요. 구체적인 경험입니다. 도형의 넓이를 구할 때 직접 색종이를 잘라 붙여보거나 자로 길이를 재보거나 저울로 무게를 재보는 등 몸으로 익히는 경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눈으로 봐서는 개념이 머릿속에 확실히 잡기 어려워요. 다음 문제 독해력입니다. 점점 문제가 길어지고 복잡해져요. 문제의 뜻을 정확히 파악하는 독해력이 수학 실력과 직결됩니다. 국어책 읽기를 게을리하면 안 돼요. 이 문제는 우리에게 뭘 물어보고 있는 걸까? 아이와 함께 천천히 읽어보고 분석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저도 강의를 다니면 수학 강의인데 마무리는 문해력으로 끝내거든요. 그만큼 국어가 수학에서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사고력 문제 접하기. 정해진 공식으로만 풀 수 없는 다양한 형태의 사고력 문제가 있거든요. 그거를 접하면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 스스로 고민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보는 그런 경험이 생각하는 힘을 키워줍니다. 수학은 정해진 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양한 풀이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줘야 돼요. 저도 항상 수업 시간에 이야기하는 게, 자, 선생님 풀이만 정답은 아니야. 수학 풀이는 다양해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처럼 아이들에게 다양한 풀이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줘야 합니다. 자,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이것 때문에 힘들어해요. 놓치기 쉬운, 그러니까 빠지기 쉬운 그런 함정들이 뭘까요? 자, 학부모님들이랑 상담하면서 가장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바로 너무 많은 정보와 경쟁 속에서 오는 조급함 때문에 중요한 것들을 놓치는 경우인데요. 첫 번째, 진도 빼기에만 매달리는 함정입니다. 아이가 개념을 제대로 이해해야 되는데 그걸 확인 안 하고 왜 틀렸는지 깊이 있게 살피기보다는 일단 다음 단원, 다음 학년으로 진도만 빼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마치 밑빠진 독에 계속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부어도 부어도 채워지지 않죠. 아이가 문제 하나 틀렸으면 아깝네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왜 틀렸을까? 어떤 개념을 헷갈렸을까? 함께 고민해야 됩니다. 두 번째, 과정보다 결과에만 집착하는 함정입니다. 몇 점 맞았어? 다 맞았어? 결과만 집중하다 보면 아이는 점수에만 연연하게 되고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생각하고 고민하는 즐거움을 느끼지 못해요. 수학은 답을 맞히는 것만큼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아이가 풀이 과정을 이야기하려고 할 때 빨리 답이나 말해봐 하고 끊고 계시진 않는지 아이의 생각 과정을 존중해 주세요. 세 번째, 옆집 아이와 비교하는 함정. 우리 아이만의 속도와 강점이 있습니다. 옆집 아이가 뭘 한다더라, 친구는 벌써 어디 학원에 다닌다더라, 이런 이야기에 흔들리다 보면 정작 우리 아이에게 꼭 필요한 맞춤 학습을 놓치게 됩니다. 다른 아이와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우리 아이보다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면서 격려해 주세요. 아이는 비교가 아닌 지지와 격려 속에서 자랍니다. 그렇다면 집에서는 우리 아이의 수학 학습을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요? 학원에만 맡겨두는 것보다 집에서 부모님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첫 번째, 수학 대화 시간을 가져야 해요. 하루에 단 5분이라도 좋습니다. 아이가 오늘 배운 수학 내용이나 풀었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오늘 수학 시간에 뭘 배웠어? 이 문제는 어떻게 풀었어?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아이는 설명하면서 자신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스스로 정리해요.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듯이 머릿속 개념을 연결하는 과정입니다. 다음, 오답 다시 풀기, 습관 만들기. 틀린 문제 반드시 다시 풀어봐야 하죠. 왜 틀렸는지 아이 스스로 고민하게 하고 필요하다면 개념 설명으로 돌아가서 다시 이해시킨 후 풀어보게 해주세요. 오답 노트를 거창하게 만드는 것보다 틀린 문제 자체를 다시 풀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답 노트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는 앞의 영상에 있었죠. 그것으로 가서 보고 오세요. 다음, 선생님과 팀이 되어야 합니다. 아이의 학습 상황에 대해 학교 선생님, 학원 선생님과 자주 소통하세요. 집에서의 모습과 학교나 학원에서의 모습이 다를 수 있거든요. 선생님과 부모님이 한 팀이 되어서 아이에게 맞는 학습 방향을 함께 고민하고 같은 목소리로 지도하는 것이 아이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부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한쪽으로 같은 방향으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자, 오늘은 대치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제가 초등 수학의 첫 시작점과 초기 로드맵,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흔히 겪으시는 어려움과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 아직 어리고 수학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초반에 조금 앞서 나간다고 해서 결승점에 꼭 먼저 도착하는 거 아니거든요. 아이의 속도를 존중하고 개념이라는 탄탄한 단단한 기초를 쌓는 데 집중하며 문제 해결을 통해 생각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옆에서 따뜻하게 지지하고 격려해 주세요. 아이의 작은 성장을 알아봐주고 칭찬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아래 댓글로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정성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학부모님들의 노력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